자, 켰습니다, 반타님.
네. 들어갔습니다.
방송이 가끔 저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 집에 인터넷이 끊기는지 유튜브가 끊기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정말 모르겠어요. 가끔 이래요, 이렇게.
네, 요즘 잘 터지더라고요.
저번 주는 괜찮았는데 이번 주는 좀 터지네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
<laughs>
아, 반타님 그 회사에 듣다가 나왔네.
네.
근데 회사가 되게 유명한가 봐요.
네네. 아, 이거 아시면 안 되는데.
아, 말하지 마세요.
<laughs> 네네.
절대 말하지 마세요. 초성도 말하지 마세요. <laughs> 그 정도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이인님 어서 오세요. 그러면은 반타님은 여기서 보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갑자기 했는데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직할 때는 대기업으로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큰 회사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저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네. 네, 마음대로 하시죠.
그, 이제 다음 포폴을 새 거를 해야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네, 새 거 해야죠.
저걸 수정하기보다 새 거 하는 게 좋나요?
새 거를 해야지만 일단 그것도 쌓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취업을 했잖아요.
네. 네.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느긋하게 느긋하게 계속 하세요.
네.
새 거 새롭게 새롭게.
아, 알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그 포폴 들어가기 전에 좀 방금 부족하다고 하셨던 부분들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걸 따로 파츠 하나씩 해본 다음에 아, 이제 포폴을 긴 걸 하나 해볼까? 하고 하는 게 맞을까요?
아, 그냥 긴 거 하세요. 그냥 긴 거 하면서 근데 컨셉을 잘 잡으셔야죠.
아,
뭐 벨트가 있고 천이 있고 가죽이 있고 메탈도 그 문희준님 유튜브 가셔서 메탈 공부 좀 하고 오세요.
음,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공부하고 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에 또 오세요, 반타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아, 오셨나요? 라이브가 또 터졌네. 혹시 이렇게 또 피드백을 두 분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콜스터디는 또 이렇게 사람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모델링 하다가 궁금하시면은 이렇게 콜스터디 가셔서 같이 얘기하면서 그것도 하고 퀄리티도 올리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사람이 많아요. 나는 혼자가 아니다. 외롭지 않다. 캐릭터분들 많죠. 이게 다 거진 다 캐릭터입니다. 아니지. 배경 반 캐릭터 반. 이분도 캐릭터잖아요, 지금. 이분도 캐릭터잖아요. 이분 이름이 급 점점점인데 급 점점점인데 금림 자폐 습김님입니다. 이분이 지금 라이브로 스터디를 하고 계십니다. 아시겠죠? 아이온 2 관련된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이온 2를 제가 그걸 안 봤거든요. 혹시 그 PV 영상이 있나요? 아이온 2가 있었어요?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 여기 있다. 아이온 2. 근데 이거 3달 전인데? 이거다. 첫 번째 브랜드 무비.
그대는 어떤 세계에서 날아오를 것인가? 두 개의 하늘, 하나의 영광. 비상을 준비하라. 아이온2 사전 예약 진행 중.
어허. 아이온 2 게임 플레이?
지금 여기 다니시는, 여기 보이시는 요 녀석이 이제 저희 펫 중에 하나고요.
네. 좀 이거는 펫이 이렇게 잡고서
콜스터디요. 콜스터디가 콜스터디 검색하시면은 될 것 같은데요. 이름이 아예 콜스터디여갖고.
서버에 초대가 되나? 비공개 링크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잘 모르겠는데.
나는 그런 pet이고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다가 내리면 이렇게
날라다니죠. 아이온이기 때문에.
네.
하고 다시 작은 형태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아이콘 유튜브에 가셔서 더보기 보시면은 링크 있습니다.
하늘 한번 좀 날아가 보죠.
예, 그럴까요?
네. 네, 이렇게 자유롭게 날 수가 있고요. 당연히 하강도 있고요.
혹시 이거 치마 캐릭터, 치마 입은 캐릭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치마 입은 속바지 같은 거 입히겠죠? 근데 제가 이걸 왜 고민하는 줄 아세요? 보통 캐릭터 모델링 하시는 분들은 자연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보통 치마를 입었으면은 그 안쪽을 구현을 하는데 이걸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막아둘 것인가, 그림자로 막을 것인가, 아니면 메쉬를 삭제할 것인가, 속바지를 입혀서 뭐 base body를 지울 것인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저는 보통은 이런 치마 속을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쉽지가 않아요, 캐릭터에서도. 근데 아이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날아다니니까 필연적으로 보이게 된다 이거죠. 이랬을 때 이것을 어디까지 허용을 할 건가, 이게 좀 궁금해갖고 그래요. <laughs> 괜히 궁금합니다. 제가 남자라서 궁금한 건 아니고 모델러라서 궁금한 걸로 해주세요.
지금 얼마짜리 pet이냐고 그러는데 이거 인게임에서 그냥 얻으실 수 있는 pet입니다.
네.
사냥을 통해서 획득 가능하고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몬스터들은 전체 다 펫화 시킬 수 있어요.
아, 성인 게임이요? 이거 19금이에요 혹시?
네, 그렇습니다.
네.
같이 따라오고. 예. 아, 그리고 요 위에 보이는 요게 이제 레기온 하우스입니다. 비공정이고요.
참고로 퍼스트 디센던트는 성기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표현을 할 거냐 말 거냐, 그런 것들도 modeler로서 이거 가이드를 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최종적인 가이드를 위에서 줘야 돼요. 위에서. 성기 표현이 성기가 나와 있는 건 아니고 성기 위에 모델링이 올라갔을 때 그것을 표현을 할 것인가 말 것이냐, 젖꼭지를 표현을 할 것이냐, 아니면 그런 식의 실루엣을 드러낼 것이냐, 이것을 개인 modeler 개개인이 판단을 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 가이드가 내려오겠죠. 해라 말아라 이렇게. 그런 것처럼 만약에 아이온도 성인 게임이면은 어느 정도 노출이 있지 않을까.
네.
네.
이건 제가 남자라서 말하는 게 아니고 modeler라서 궁금한 겁니다. <laughs> <laughs>
잘 떨어졌네요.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이게 지금 생방송이라서 저희가 좀
모델러로서 이거 지금 18분짜리네.
제가 설명을
예.
숫자징이 저희가 있습니다. 숫자징 파티가
예. 네.
동성으로.
네, 저희는 힐이 그 범위 내에 가장
그렇죠. 이게 맞아요. 강조 안 하시는 게 점점점 하하 이랬겠지만 이거는 말씀드렸겠지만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laughs> 가이드에 따를 뿐입니다. modeler들은. 스캔 데이터면 스캔되지 않나요? 근데 그 스캔이 돼도 그 모델링에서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 HP가 적은 대상한테 자동으로 들어가는 좀 그런 것들도 있고요.
네, 이렇게 주사위 굴리기도.
아, 보스가 죽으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주사위가 떴고요.
네, 지금 뭐 옛날 감성과.
네.
저는 아이온 2를 하기보다 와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와우 구력이 좀 오래됐기 때문에 와우를 좀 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지금 와우도 하고 마비노기도 하고, 참고로 히오스는 제가 안 한 지 오래됐습니다. 오래됐어요. 히오스 안 한 지. 찐만두님 K 판타지 모델링 취향인가요? 북미 판타지 모델링 취향인가요? 저는 북미 판타지 모델링이 취향입니다. 두꺼운 거, 두껍고 색깔 확실하고 그런 걸 좋아합니다. 무한대 영상 공개했다고? 무한대가 뭐예요? 무한대 검색하면 되나? 무한대. 무한대? 이게 뭐야? 서브컬처 게임이에요, 무한대가? 이게 게임 트레일러야?
え、潰れたの？
일본 게임이에요, 이게? 어디서 만들었어요? 중국 쪽이에요?
来た矢先に俺をここに呼んだのは一体。
7분짜리야? 왜 이렇게 길어?
そうだ、給料がまだ。
まさか。
넷이즈예요? 근데 이거 아난타는 뭐예요? 아난타? 아난타가 무한대의 어떤 뜻이에요? 아난타가 뭐야? 무한대 아난타라고 돼 있는데요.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 여기 있는 무슨 마을 주민 이 같은 이 사람도 이런 식으로 주름이 다 나와 있는데 여기 삼각근에 들어가서 뭐 주름이 쫙 나오고 접히고 여기도 이렇게 주름을 이렇게 잘 해줬는데 여러분들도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마을 주민 2도 이렇게 주름이 잘 들어가 있는데 보세요. 이렇게 중력이 떨어져서 여기 오금에서 주름이 떨어지는 이 느낌 여러분도 하시라고. 이런 거 해주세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 큰 주름 있죠? 여기 안쪽에서 뻗어 나오는 주름. 이렇게. 마을 주민 2가 아닐지도 점점점.
そうせかすな。
이거구나.
最速で向かってるよ。
스파이더맨. 이거 너무 스파이더맨 아니야, 이거? 너무 스파이더맨인데?
お客さんの話、
이거 그냥 너무 스파이더맨인데?
そういう風に怒られちゃったわけ。一瞬、あいつらの出前全部食べてやろうかと思ったよ。まあ、キャプテン。
이게 무한대구나. 잘 봤습니다. 참고로 저는 서브컬처 게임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니지. 그 어릴 적 JRPG는 했습니다. JRPG. 요즘 나오는 게임들은 전혀 안 했고 예전에 막 퍼스트 킨포, 파랜드 택틱스, 뭐 아마란스의 전설 이런 것도 서브컬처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를 좀 했습니다. <laughs> 그 이후에는 해보지 않았지만 <laughs> 그 유명한 원신도 저는 해보질 않았습니다. 이스 이터널도 좀 했었죠. 울버린도 봐달라고요? 오늘 도쿄 게임쇼에서 플레이할 수 있어요. 안테로님은 그 프로필 사진이 서브컬처 게임 같은데요? 아무튼 잘 봤습니다. 울버린을 보고 싶긴 한데 제가 울버린을 볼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볼 수 없는 단 하나의 이유. 집에 갈 시간이 됐기 때문입니다. <laughs> 다음 주는 휴방이구나. 다음 주는 제가 이사가 있어서 휴방이기 때문에 다다음 주에 볼 수 있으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너무 아쉬워요.
여러분들 들어가세요. 중간에 튕겼잖아요. 튕겨도 얄짤 없습니다. 튕겨도 방종 시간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구모삼님 어서 가세요. 비바님 들어가세요. 반타님 들어가시고 도이트님 들어가세요. 이콩님 들어가세요. 평평총님, 김세찬님 고맙습니다. 반타님 만두 눈 개슴츠레 뜨시네요. 만두 눈 떠. 눈 떠. 입 벌려. 구루쿠님 들어가세요. 더더더더님 고맙습니다. 이태희님 들어가시고요. 문희주님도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문희주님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찰향님 들어가세요. 좋은52님 들어가시고 모또리님도 들어가세요. 유민님 고맙습니다. 솔루님도 들어가세요. 희지님도 들어가세요. 저는 다음 주에 이사가 있기 때문에 다음 주는 휴방이고요. 2주 뒤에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시 만두 패밀리에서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